드러나는 진실, 이어지는 언약. 일 은밀히 감추려는 시도. 유다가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을 시켜 염소 새끼를 보내게 하고 유다는 다말과의 일을 은밀히 정리하려 합니다. 그러나 염소를 보냈음에도 다말은 보이지 않고 창녀 퀘레샤, 성전 창기도 없다는 말을 듣습니다. 존귀하게 구별된 자라는 퀘레샤가 타락한 성적 의미로 변한 것은 언약이 어떻게 왜곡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유다는 결국 체면 때문에 더 깊이 찾지 않고 사건을 덮으려 합니다. 죄는 은밀히 숨기려는 순간 더 깊은 올무가 된다. 이 드러나는 증거, 멈출 수 없는 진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석 달 후 다말의 임신이 드러나자 유다는 즉각적으로 그녀를 불태워 죽이라 명령합니다. 그러나 다말은 담보, 에레븐, 보증물을 내밀며 진실을 폭로합니다. 인장, 끈, 지팡이 유다의 정체성의 증거물은 이제 그를 고발하는 하나님의 손이 됩니다. 결국 유다는 그는 나보다 옳도다 차닥, 의롭다라고 고백합니다. 다말은 유다의 불의 속에서 오히려 언약의 의로움을 붙들어냅니다. 하나님은 숨겨진 죄를 폭로하시며 회개로 초대하신다. 삼 언약을 잇는 손 베레스의 출생, 그 이름을 베레스하였고 쌍둥이가 태어나는데 먼저 나온 손에 붉은 실을 맸으나 다시 들어가고 다른 아이가 먼저 나옵니다. 베레스, 페레츠는 돌파, 뚫고 나옴이라는 뜻. 인간의 질서와 계산을 넘어 하나님의 언약은 예상치 못한 돌파로 이어집니다. 베레스는 훗날 다윗의 조상이 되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로 연결됩니다. 죄와 왜곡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속사는 멈추지 않고 돌파한다. 유다는 죄를 숨기려 했지만 하나님의 손은 증거물을 통해 진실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의 자리에서 태어난 베레스는 메시아의 계보로 이어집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가 드러났을 때 그것은 정죄가 아니라 구속의 돌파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수치와 실패가 오히려 하나님의 구속의 길을 열어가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사함 묵상의 화살 두 발. 나는 내 삶에서 은밀히 덮으려 하는 죄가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결국 드러내셔서 회개의 자리로 이끄신다. 하나님은 나의 실패와 수치까지도 그리스도의 계보를 잇는 돌파의 은혜로 바꾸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가? 사람이 감추려는 죄 위에 하나님은 은혜의 돌파를 여신다.